주 사랑하라. 생명 다해 주 사랑하라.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주 사랑해요. 존귀하신 주님 주 사랑해요. 긍휼에 가셨네. 주 사랑해요. 더욱 사랑해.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온 마음 다해
온 마음 다해 주 사랑하라.
생명 다해 주를
생명 다해 주 사랑하라. 뜻을 다하여 사랑하라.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주 사랑해요. 존귀하신 주님 주 사랑해요. 긍휼에 가셨네. 주 사랑해요. 더욱 사랑해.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주 사랑해요.
사랑해요. 존귀하신 주님 주 사랑해요. 긍휼에 가셨네. 주 사랑해요. 더욱 사랑해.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한 번 더 찬양합니다. 주 사랑해요. 주
사랑해요. 존귀하신 주님 주 사랑해요. 긍휼에 가셨네. 주 사랑해요. 더욱 사랑해. 온 마음 다해 생명 다해 주 사랑해.
오랜만에 우리 오랜만에 우리 에벤에셀이라는 찬양 한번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에벤에셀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감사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여기까지 인도하셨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감사하신 하나님,
우리의 일생이 다가도록 주님 인도하십니다.
장래에도 인도하시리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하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에벤에셀 하나님.
할렐루야. 예. 하나님 말씀 잠시 우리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 감사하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하신 하나님, 우리가 찬양을 하나님께 드렸는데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귀한 말씀을 주고 계십니다. 베드로전서 삼 장 십 절로 십일 절입니다. 자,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여 악한 말을 그치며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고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고 화평을 구하며 그것을 따르라. 아멘.
아멘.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을 보기 원하는 자들이 있느냐. 우리 오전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이 말씀을 했는데, 생명을 사랑하고 장수하기를 원하는 자, 이렇게 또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에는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한번 찾아보십시다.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시편 삼십사 편 십이 절. 자, 시편 삼십사 편을 찾아주시면 됩니다. 십이 절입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연수를 사랑한다는 것은 오래 살기를 원하는 자들을 말하는 겁니다. 생명을 사모하고 연수를 사랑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자가 누구냐? 네 혀를 악에서 금하며 네 입술을 거짓말에서 금할지어다. 악을 버리고 선을 행하며 화평을 찾아 따를지어다. 아멘.
아멘.
네, 베드로전서에는 생명을 사랑하고, 사모한다는 말과 사랑한다는 말은 같은 말이죠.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 원하는 자, 예, 이제 연수를 사랑하는 자, 복받기를 원하는 자, 복받고 오래 사는 것을 원하는 자, 이게 좋은 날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걸 원하는 자들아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첫 번째, 너희 혀를 금하거라. 아멘. 혀가 뭐예요? 말을 조심하거라. 예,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려있다고 잠언서에도 말씀을 하고 있어요. 우리 입에서 단물과 쓴물이 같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그죠? 우리 입에서는 생명과 소망과 복된 말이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예, 혀를 잘못 사용해서 죽음을 불러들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왜냐하면 말에는 씨가 있다는 말이 우리 말도 있는데 말을 잘못해가지고 더 살아야 할 사람이 못 살고 만다니까. 그래서 혀를 금하라. 왜냐하면 우리 입에서는 항상 선한 말, 진실한 말, 좋은 말. 할렐루야.
아멘.
네, 이런 말이 나와야 돼요. 혀를 금하거라. 죽고 사는 것이 혀의 권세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그 열매를 얻을 거라고 했어요. 우리 입술의 열매가 복록을 누린다고 했거든요. 말 잘해가지고 복록을 누린다는 거야. 말 잘못하면 복록이 아니라 저주가 다가오고 사망까지도 이룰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혀를 금하거라. 그 다음에 악한 말을 그치거라. 아멘. 혀를 금하고 악한 말을 그쳐라. 우리 입에서 선한 말이 나와야 할 줄 믿습니다. 아무리 화가 나고 분이 나도 악한 말을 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막 화가 나면은 툭툭 악한 말이 나올 때가 있어요.
아멘.
빨리 회개해야 돼.
아멘.
할렐루야. 에, 내 마음속에 이렇게 악한 것이 있구나 하고 회개해야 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에, 그러면 불의를 보고도 꾸짖지 않아야 됩니까? 아, 불의를 보고는 우리가 하나님 말씀 안에서 판단을 해야지.
아멘.
분별도 하고, 그죠?
네.
악을 선하다고 말할 수 없는 일이고, 그죠? 어, 우리가 어두움을 빛이라고 말할 수는 없잖아요. 평가는 하고 우리가 바른 판단은 해야 돼. 그러나 심판은 우리가 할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실 것이니 주님께 맡기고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악한 말을 그쳐야 돼. 우리가 심판 안 해도 하나님이 다 심판하셔요. 에, 악을 저지르고 못된 짓을 하는 사람을 향해서 하나님이 눈 감고 계시겠네요? 아니에요. 눈 감지 않으세요. 하나님 반드시 그 사람이 회개치 않으면 진노하시고 심판하십니다. 우리는 심판에 처해지지 않도록 우리는 기도해 줄 수 있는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할 줄 믿습니다. 혀를 금하며 악한 말을 그치라. 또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라. 하나님은 거짓을 아주 싫어하세요. 입에서 거짓말을 우리가 하게 될 때가 있는데 사람은 아쉬움이 있기 때문에 거짓말을 해요. 아쉬움이 없으면 거짓말 할 일이 없지 우리가. 그죠? 살다 보면 막 아쉽고 뭔가 부족하고 그럴 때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아멘. 하나님이 생사화복을 주장하시니 주님께 맡기고 살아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 장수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자는 혀를 금하거라. 그리고 두 번째, 악한 말을 그치거라. 세 번째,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그리고 악에서 떠나서 선을 행하거라. 아멘. 시편 사십일 편 보세요. 사십일 편. 전에도 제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는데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복이 있으며 재앙의 날에 야훼께서 그를 건지시리로다. 야훼께서 그를 지켜서 살게 하시리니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라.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야훼께서 그를 병상에서 붙드시고 그가 누워있을 때마다 그의 병을 고쳐주시나이다.
아멘.
아멘. 참 놀라운 말씀이죠. 건강과 장수의 비결이 또 여기 있네요. 그죠? 병을 들었을지라도, 병들어 병상에 누워있을지라도 누워있을 때마다 하나님이 일으켜주겠다는 거야. 일으켰다는 게 뭐예요? 병 고쳐주겠다는 거야. 할렐루야. 어떤 사람에게? 가난한 자를 보살피는 자에게 그 복이 있을 것이다. 재앙이 다가오는 날일지라도 그 재앙에서 하나님이 건져줄 것이다. 그죠? 야훼 하나님이 그를 지키사 살게 하실 것이다. 그가 이 세상에서 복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세상을 떠나서 천국에서도 복락을 누리지만 이 세상을 사는 동안에도 복을 받을 것이다. 아멘. 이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할렐루야.
아멘.
주여 그를 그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마소서. 원수들에게 맡겨지면 참 고생을 많이 하는 거야. 핍박을 받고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 거 빼앗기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한 우상숭배와 다른 신을 섬기고 이렇게 하나님의 계명을 무시하고 살게 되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원수들에게 맡겼다는 말씀이 나와요. 넘기셨다. 원수에게 붙이셨다 이런 표현이 나와요. 사사기나 또 열왕기하에를 보게 되면, 역대하에를 보게 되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이 불순종하고 하나님을 거역하고 삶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참다 참다 그들을 이제 지키지 않으시고 넘겨버리시는 거야. 그럼 원수들이 괴롭히는 거야. 그들이 수확해 놓은 농산물 다 뺏어가 버리고 그들을 노예로 부리고 전쟁하면은 죽어나가는 일이 벌어지고 원수에게 맡겨지니까 그러는 거예요. 원수에게 맡겨지니까. 오늘날에도 여러분, 우리가 원수에게 맡겨지면 원수 마귀가 우리의 삶과 우리의 모든 환경과 우리의 집안과 우리의 일생을 막 괴롭히는 거야. 알겠습니까? 근데 하나님께서는 원수들의 뜻에 맡기지 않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우리가 장수하고 건강하게 사는 비결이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멘.
아멘. 생명을 사랑하고 좋은 날 보기를 원하는 자가 있느냐? 그들은 혀를 금하라. 악한 말도 그치라. 그 입술로 거짓을 말하지 말아라. 악에서 떠나 선을 행하라. 그리고 화평을 구하라. 아멘.
아멘.
화평하게 살아라. 화평을 구하며 이와 같은 일들을 따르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에, 성경에 보면요, 우리에게 물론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이렇게 음식도 가려서 잘 먹고 운동도 하고 햇볕도 잘 쬐고 또 이렇게 살아갈 때 건강할 수가 있어요. 그죠? 그럼 아침에 일어나면요, 어, 이렇게 우리가 입안을 청소하고 물로 깨끗이 청소하고 이를 닦는 일도 필요하죠. 그리고 이 따뜻한 물을 마시면 좋아요. 할렐루야. 따뜻한 물 한 컵이라도 찬물 말고 따뜻한 물을 여러분이 한 컵 정도 마시고 이렇게 우리 예수님 믿는 우리들은 이렇게 찬양 틀어놓고 기도하면서 이렇게 스트레칭하면서 이렇게 움직이면 좋습니다.
아멘.
아침에 일어나면 어떻게 하라고요? 어, 우리 입안에 여러분 세균이 많아요. 우리 김의신 박사도 그런 말을 하더라고요. 암 전문의 김의신 박사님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입안에 굉장한 세균이 많대요. 자고 일어나면 입이 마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입안에, 입안이 마를 때 세균이 막 번식을 한대. 그러니까 입안을 깨끗이 청소하래. 할렐루야.
아멘.
이빨을 이렇게 양치질 할 수도 있고 아니면 물로 헹궈, 헹궈서 뱉어내고 따뜻한 물 한 컵. 할렐루야. 찬물 말고 따뜻한, 이걸 옛날에는 음양탕이라고 그랬더라고요. 음양탕. 그래서 따뜻한 물 한 컵을 이렇게 마시고 그리고 우리는 찬송하고 기도하면서 하루를 시작하면 좋습니다. 몸을 스트레칭하면서. 할렐루야.
아멘.
예, 우리가 건강하려면 신체적인 활동도 해야 돼. 할렐루야. 운동을 해야 되는 거예요. 운동을 하고 또 이렇게 특별히 중장년층이라고 하죠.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 이런 이런 나이대는요, 신체 활동을 잘해야 돼. 아멘. 몸에 운동을 해야 돼요. 여성분들 에어로빅도 할 수 있으면 하면 좋고. 할렐루야. 아, 무슨 세상 노래 틀어놓고 뭐 춤추라고 해요, 목사님? 그렇지 않아요. 우리는 찬송 틀어놓으면 되잖아. 찬송 딱 틀어놓고 찬송에 맞춰서 기도하면서 몸을 흔들어요. 할렐루야.
아멘.
아, 몸을 움직여야 돼. 그래 혈액순환이 되지. 그죠? 우리는 세상 노래 들을 필요 없어요. 찬송 틀어놓고 복음송 틀어놓고 좀 빠르게 하나님 찬송하면서 움직이면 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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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운동을 해야지 노화가 느려지고 또 여러분 혈액순환이 잘 됨으로 인해서 또 우리 혈관질환도 없고. 할렐루야.
아멘.
치매 발병도, 발병도 느려지는 거예요. 치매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아멘.
그리고, 그리고 또 요즘에는 뭐 이 진통제들을 많이 하는데 몸이 좀 아프면 진통제를 많이 먹는데 그런 거 조심해야 됩니다. 진통제를 꼭 먹어야 할 때는 먹어야 되지만 중독이 돼버리면 안 돼. 근데 우리 이 사십 대, 오십 대, 육십 대가 이 진통제를 많이 먹거든. 조금만 아프면 진통제 먹거든. 네. 진통제가 필요할 때도 있지만 가능하면은 건강하셔가지고 진통제 없이 살아야 할 수 있습니다.
아멘.
마약성 진통제라고 하죠. 그리고 물론 우리는 뭐 음주나 흡연은 안 하니까, 그죠? 흡연, 음주로 인해서 이 중장년층, 특별히 중년층의 수명이 확 준다는 거야.
더 살아야 할 사람이 못 산다는 거야. 그러면 여러분 건강하게 사십시다. 건강하게 살아야지 주를 위해서 일도 하지. 할렐루야. 예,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니까 우리 성경에는 하나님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가 생명을 구하매 하나님이 그에게 생명을 주셨다. 곧 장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영원한 장수를 쏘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에 보면 우리 하나님이 우리가 생명을 구하고 건강을 구하고 장수를 구하면 하나님이 허락하시겠다는 거야. 아멘.
아멘.
잠언 십 장 이십 절, 이십칠 절에 보니까 야훼 하나님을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아멘. 아, 장수해야지. 세상 한 번 살고 가는데 정말 우리가 장수한다고 했으면 이백 년, 삼백 년, 오백 년 살진 않지만은 우리가 주를 위해서 일할 시간을 많이 가지면 천국에서 받을 상도 많단 말이에요. 그죠? 야훼를 경외하면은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잠언 십 장 이십칠 절에 말씀하고 있죠. 악인은 잘되지 못할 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악인은 잘되지 못하며 장수하지 못할 것이고 그날이 그림자와 같으며 이는 이 악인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전도서 팔 장 십삼 절에 보면요. 에, 하나님이 장수의 복을 주시는 분입니다.
아멘.
에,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장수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장수. 장수의 축복도 하나님이 주신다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오른손에는 뭐가 있다고요? 장수의 축복이 있고 왼손에는 부귀가 있어요. 그러니까 장수의 복도 받고 부귀도 받으셔서 주를 위해 살다 가는 거야. 아멘. 네, 할렐루야. 네. 땅에서 우리가 잘 되고 장수하려면 또 부모를 공경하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죠? 네, 부모를 공경하거라. 그러면 네가 잘 되고 땅에서 장수할 것이다. 네. 그리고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거라. 그리하면 그것이 네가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하며 평강을 더하게 하리라. 하나님의 말씀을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으로 그 명령을 지키고 살아야 돼. 그러면 장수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예. 또 우리가 여러분 한 가지 하나님 말씀하신 부분이 뭐냐면요. 잔인하게 살면 안 돼요. 잔인하게. 잔인한 게 뭐예요? 잔인한 게. 예. 하나님께서 구약에 보면요. 신명기 이십이 장에 보면요. 하나님이 새도 잡아먹으라고 하셨거든. 새도. 새도 짐승이잖아요. 근데 새를 잡을 때 어미새와 새끼새가 있느냐? 그러면 어미새는 놓아줘라 그랬어요. 어미새와 새끼새를 같이 잡아가지고 이렇게 식용으로 쓰지 말라는 거야. 어미새는 놓아줘라. 아멘. 새끼는 취하여도 된다 하시면서, 왜냐면 어미와 새끼를 다 취해버리면 어떻게 해요? 안 되잖아요. 그죠? 어미는 놓아줘라. 새끼는 잡아서 너희가 식용을 해도 된다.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주셨어요. 그렇게 하면은 네가 복을 누릴 것이다. 그리고 장수하리라. 할렐루야.
예. 이제 뭘 말하냐면 짐승을 잡을 때도 그런 예를 말씀하시고, 왜 어미새까지 잡아버리면 어떻게 나중에 번성이 되겠어요, 그죠? 어미새 놓아줘야지, 그죠?
아멘.
예, 그 다음에 또 내 하나님 야훼를 사랑하고 그 말씀을 청종하여 또 그를 의지하거라. 그는 내 생명이요 내 장수시다. 이렇게 말씀했어요. 하나님이 우리로 장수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아멘.
오늘 내가 네게 명령하는 야훼의 규례와 명령을 지키라. 너와 네 후손이 복을 받아 내 하나님 야훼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서 한없이 오래 살 것이다. 한없이. 하나님 말씀을 지켜 행하며 살면은 하나님이 한없이 오래 살게 해주겠다. 그러면 한없이 오래 살겠다는 게 뭐 죽지 않고 계속 산다는 게 아니라 이제 됐습니다.
아멘.
하나님, 내 수완 이제 마쳐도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내 생명을 취해도 되시겠습니다. 이렇게 할 때까지, 이제 내가 세상 떠나도 여한이 없습니다. 할 때까지 살게 해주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알겠습니까? 우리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들에게 이러한 축복을 약속하고 있으니 얼마나 감사해.
아멘.
우리가 잘 아는 시편 구십일 편에도 십육 절에 보니까 내가 그를 장수함으로 만족하게 해줄 것이다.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만족시켜 주시는 하나님이신데 장수의 축복을 주심으로 만족해 주겠다. 그리고 나의 구원을 그에게 보여줄 것이다. 아멘. 근데 여기서 말하는 그가 누구예요? 그는 바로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은밀한 곳에 거하는 자, 전능하신 하나님의 그늘 아래서 사는 자, 하나님을 피난처로 요새로 우리 하나님으로 모시고 사는 자, 할렐루야. 하나님으로 거처를 삼아 살아가는 자, 하나님을 사랑한 즉, 하나님의 이름을 안 즉, 하나님께 간구하는 자, 아멘. 환난 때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자, 이 사람을 하나님께서 그의 천사들을 보내셔서 지켜주겠다고 하셨고, 하나님께서 부르짖을 때 응답하신다고 하시는 은혜를 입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사람을 장수함으로 만족해 주겠다. 아멘. 예, 우리가 뭐 장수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여러 가지 뭐 장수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알아봤어요. 근데 알아봤는데, 에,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육신적으로 여러분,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이렇게 정리를 했더라고요. 많이 움직여라. 아멘. 움직여야 돼.
아멘.
자꾸 몸을 움직이시기 바랍니다. 무리하면 안 되지만은 움직여야 돼요. 연세가 들어갈수록 움직이셔야 돼요. 아멘. 예, 이게 걷는 운동, 산책하는 거, 예, 계단도 오르내리고, 할렐루야. 무리하게 하면 안 되겠지만 스트레칭하는 유산소 운동이라고 하죠. 자꾸 달리 뭐냐 나이 드시면 달리기가 어렵지만은 걷는 운동이 좋습니다. 예, 그래서 심혈관 건강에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그리고 장수하려면 인생의 목적이 있어야 돼요. 삶의 목적도 없이 그냥 아휴 하루 남았네, 하루가 갔네, 아휴, 사는 게 힘든 일이야. 이런 말만 하고 있으면 어떻게 오래 살겠어? 나는 주님을 위해서 살리라. 아침에 딱 깨면 오늘도 좋은 날이다. 오늘도 하나님이 내게 생명을 연장시켜 주셨구나. 이날에도 우리 주님을 위해서 일도 하고 공부도 하고 자녀도 기르고 할렐루야. 이렇게 어, 밥도 해먹고 계단도 오르내리고 할렐루야. 이렇게 사명이 있어야지 사는 것이다. 사람이 여러분 왜 이렇게 인생에 사명이 필요하냐면요. 필요하지, 필요하냐면요. 보통 퇴직하고 아무 일도 안 하면 일찍 가더라고. 안 움직이니까 가는 거야. 사명을 가져야지 움직이거든요. 그죠? 뭐라도 하려고 해야 돼. 우리는 인생의 목적이 있잖아요. 나는 하나님을 예배드리고 주님의 영광된 목적을 위해서 가정생활, 직장생활, 일터, 사업장, 또 자녀 기르고 할렐루야. 복음도 전하고 섬기고 주님을 할렐루야. 인생의 목적이 있어야 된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스트레스가 굉장히 문제가 돼요. 여러분. 스트레스를 줄여야 되는데 스트레스를 우리는 어떻게 해결해 나가요? 우리는 기도해야 돼.
아멘.
안 믿는 사람은요, 이 스트레스 때문에 짓눌려가지고 허덕이면서 인생을 살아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의 혈관 질환도 마찬가지로 스트레스에 의해서 많이 생기거든요. 면역력이 저하되고 우울증이 유발되고 스트레스는 만성 염증도 막 생겨나고 모든 질병의 근원이라고 의사들이 말하잖아요. 보이지 않는 스트레스가 모든 사람을 병들게 하는 요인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모든 일을 기도와 간구로 할렐루야 하나님께 아뢰면서 사시길 바랍니다. 방언으로 기도하시고 할렐루야. 그러면 여러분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어요. 스트레스가 없어서 우리가 사는 게 아니라 스트레스가 있어도 우리는 기도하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아멘.
주여 아버지 하면서 할렐루야 해봅시다. 주여 아버지 아시지요?
주여 아버지 아시지요?
보시지요?
보시지요?
이러면 되는 거야.
아멘.
그럼 스트레스 받을 게 없어. 아신다는데 보신다는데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신 일인데. 아멘.
보시지요?
예, 오늘 다 하기가 힘드니까 우리 기도합시다. 다음에 또 이어서 해드릴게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참 좋은 날 이제 우리가 영상으로 은혜를 받습니다.
아멘.
실시간 참여하는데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로 같이 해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성도들 한 사람도 스트레스에 시달리는 이들 없게 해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하나님이여 승리하게 해주시옵시고 늘 주님께 기도하고 성령 충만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쓰임받아 살아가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영상으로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를 받습니다. 성령님의 놀라운 은혜가 함께하는 이 저녁이 되게 하시고 함께 기도하고 함께 주님을 바라보며 찬양하며 나가는 이 저녁이 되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심과 성령의 역사하심을.
아멘.